제주도로 출발합니다. 살림살이가 정리가 안 돼서 굉장히 많네요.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르노마스터를 타고 고흥까지 한 번에 내려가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죠. 허리도 아프고. 그래서 안성에서 쉬고 내려가면서 또 쉬고 천천히 내려가서 고흥 내려가는 일주일 동안은 내륙 여행, 그리고 나서 제주 들어가면 이제 제주 여행이 시작되겠죠. 자주 나온 사람이야. <laughs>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예.
아이고, 네, 반갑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어서오세요. 네, 여기
<laughs> 아니, 머리가 왜 그래? 바이크 타고 왔어?
아우, 그냥 머리 시날리고 왔지. 근데
<laughs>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grace. I never really asked to be brought in.
좀 불쌍하다. <laughs> 오.
Hurt you, but I can't control the pain. If you're sticking by my side, maybe we could be okay. Okay, okay, maybe you could be the change I need. Okay, okay, maybe you could be the change I need today. I promise that I've never felt this way. I really hope that you will choose to stay through all the pain.
어? 안녕? 놀랬어요? 착하네. 안녕. 주차해놨다가 테러를 당했는데 우리 소담가 형님 덕분에 테러 자국을 지우고 있습니다. 아무리 컴파운드로 문질러도 안 지워지더라고요. 역시 업체를 방문하니까 깔끔하게 지워지고 있습니다. 형님의 또 다른 지인 찬스로, 예, 그냥 무상으로 잘 이렇게 서비스 받고 있습니다. 참 아는 사람 많으면 참 좋은 것 같아요. 소담가 형님이 발이 워낙 넓어서 모르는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마술이다. 어. 낮은 사다리 하나 갖다 줄까요? 좋죠. 요만한 발판. 그건 내가 선물할게.
안 좋구나.
신세일 때는 한 번에 확 지는 거요?
예, 신세는 원래 질 때 한 번에. 찌끔찌끔 하면은 서로 간질나니까 도움도 안 되고.
차가 완전히 새 차가 됐습니다. 소담가 형님하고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크락션 소리를 딱 듣더니 크락션 소리가 너무 삐 이래가지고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랬더니 또 폐차장을 데리고 왔습니다. <laughs> 오지라퍼 소담가 사장님 참, 폐차장에서 그냥 에쿠스 혼 같은 거 띄어다가 그냥 작업하면 된다고. 제가 가면은 바가지 있으니까 본인이 가서 쇼 붙일 요량으로 잠깐 계셔 그러고 갔습니다. 읍디야? 응. 소담가 형님 차량입니다. 어닝을 양쪽으로 메뚜기처럼 달아놨어요. 굉장히 더워서 시원하게 콩국수 먹으러 가자고 합니다. 어썸 마켓. 어휴, 시원히 그냥 피부가 도화지가 됐네.
<laughs> 명품은?
<laughs>
시원이가 사장인 거야 이제?
어.
그렇죠. 여기는 대표이사님.
시원아, 이게 몇 천만 원이야?
아, 아, 네, 아유, 아직 다 못 쳤습니다. 금방 가는 겁니다.
우와, 안녕.
안녕.
쌀도 있네. 시원아, 보통 이런 쌀 같은 거는 시중가 대비 얼마나 싸?
어, 네. 네. 어, 그, 네네.
아, 최저가 육만 삼천 원, 여기서 오만 삼천 원.
네, 추청쌀은 많이 차이 났을 때 이만 원까지도 차이 나긴 했어요.
근데 얼굴은 너무 잘생기고 인상도 좋은데 그림이 많아가지고 손님들이 안 무서워해?
어, 아니, 원래 원래 긴바지 긴바지 입어야 되는데 오늘 빨래 돌리고 옷이 저기 뭐가 잔뜩 잔뜩 묻어갖고 어, 빨래를 잘 못했습니다.
어, 어, 야, 깜짝 놀라겠다. 소담가 형님 아들인데 태투를 또 공부를 했던 친구라 몸에 그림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여기가 저렴한 이유를 한번 설명해봐. 왜 저렴한 거야?
저렴한 약간 저희 박스 훼손 제품이어갖고 그거는 이제 일반 사람들은 약간 택배가 만약에 오게 되거나 막 그러면 이제 박스가 좀 찌그러지면 이제 무조건 파손됐다 생각하고 그거를 이제 빼버리시니까.
어.
네,
음, 그러니까 박스 훼손 제품을 대량으로 구입하기 때문에 어쨌든 저렴하게 갖고 오는 거고, 그러다 보니 제품엔 이상이 없는데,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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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렴한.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없는 없던 제품도 저희 팔레트로 이렇게 그냥 한꺼번에 쌓으니까 그게 사람들이 약한 거는 위에다 올려야 되는데 약한 게 좀 큰 부피하는 애들은 밑에다 놓고 위에다 무거운 걸 올리니까 그래서 파손 와서 보면 파손된 것도 있고 그래서 조금 곤란해야 됩니다.
아, 선별 작업을 하고 제품을 구입을 했는데 뭐 박스가 훼손됐거나 아무튼 기타의 이유로 이제 반품을 한 물건엔 이상이 없는 제품들, 그 제품들을 갖고 오는데 다시 박스를 까가지고 제품 테스트를 해보고 진열을 다시 한다.
또, 또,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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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깨진 거는 그냥 깨진 걸로 빼.
그래서 저렴하다.
이런 식으로.
아, 문제 있는 건 빼고.
근데 약간 이, 이 어차피 이런 애들도 여기 살짝 요만큼 깨진 거는 쓰는데 지장이 없으니까 만약에 깨졌어도 그런 것만 또 필요로 하신 분들이, 네네, 만약에 이거 이런 거 말고 좀 그냥 쓰레기통인데 좀 이제 막 쓰기 좋은 거 그냥 막 쓰려고 하는데 깨진 것도 상관없다, 근데 싸게 줄 게 있냐고 물어보시면 그런 거 따로 빼놨다고 보여드리면 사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렇지. 더 저렴하게 내놓고. 어.
근데 그런 건 진짜 한 이, 삼천 원, 그냥 어차피 저희는 판매 못하는 제품이니까 한 이, 삼천 원.
음. 이런, 이런 거겠구나.
어, 네, 요, 요런 식으로.
어, 약간 구겨진 거.
네. 어차피 근데 열리고 하는 데는 지장 없고 막 하는 제품들만.
이런 것도 있고, 멀쩡한 것도 있고. 어, 이해가 됐네. 그러면 인터넷 최저가보다 무조건 저렴하겠구나.
어, 네네.
우와.
이렇게 들어서.
칠십오 인치 티비. 산악용이네?
어, 네, 맞습니다.
크기는 생각보다 작다. 시원이 한번 타볼래, 여기? 어, 네가 등치가 크니까. 시원이 키 몇이지?
어, 제가 백팔십칠 됩니다.
백팔십칠.
네.
어. 어, 디자인 괜찮다.
어, 이게 깔끔하게 잘 나와서 하, 하나 더 있는 모델은 이제 좀 이거보다 더 커가지고 바퀴도 더 크고.
어. 어. 큰 것도 있고.
네네.
스포츠가 빠른 것 같으면 요걸로 해갖고 이제 에코 모드나 뭐, 예, 해서 하면 되고.
조정, 조정하는 거고. 땡기면 가고.
예. 근데 처음에는 안 땡긴다 할 정도로 땡겨 보셔야 돼요.
그래야 될까?
예, 안 그러면, 예, 확 튀어나가 버리니까.
이게 스타트? 켜진 거야?
예. 그렇지.
어.
오케이. 아유, 역시 감이 있어.
어우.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칼국수.
You know I'm addicted to you, and it's twisted, you've been gifted with the evil voodoo.
누나, 이 집의 특성은 뭐예요?
다, 다 직접 남편이 다 하시는 거야.
다 직접, 어,
묵도 쓰고 콩도 갈고, 음. 나물 뜯어다 하시고.
아, 건강한 재료들이구나.
음.
Everything is like a test, I better not text or I'll come off desperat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전주의 덕진공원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So if I play dead, will you regret everything that you did, that you said?
원하시는 공간.
I don't think you understand what you're doing, and my heart's black and blue from the bruising. I feel like when I'm
어제는 전주 시내 쪽을 투어를 하다가 어, 기존에 갔었던 임실의 노지에 왔습니다. 이쪽은 공원이 조성되어 있는 것 같고요. 요 뒤편으로 하천이 흐르고 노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 박을 했고, 오늘 오후부터는 비가 온다 그래요. 그래서 우비랑 비 올 거에 대비해서 walk-through도 될 수 있도록 세팅을 바꾸고 있습니다. 뭐 임실, 전주 이런 지역들은 많이 왔던 지역이기 때문에 고흥은 한 두 번 갔었나? 고흥 쪽에 일찍 자리를 잡고 근처 구경도 하면서 거기에서 월요일 아침까지 시간을 보내다 제주도 들어가는 배를 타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여기는 피크닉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오시더라고요.
with you, I never feel lucid. I wish I wasn't struck by Cupid. I wish when I first saw you, I knew this. When I'm with you, I feel so useless. I feel diluted, my heart's been wounded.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이게 펜션인 건가요?
아니요, 아직은 아니고요. 그냥 집이에요. 원래 아, 아버지가 사시던 집인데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내려온 거예요, 제가.
예. 아, 야, 이거 완전 옛날 집이네?
네, 이건 전통 한옥이에요. 전부 다 여기는.
음,
그러니까 뭐 한 다 거의 칠십, 팔십 년씩 이상 다 된 것들이에요.
저 가스를 보니까 손님들이 많이 오시나 보다. <laughs>
뭐 친구들 오면은 뭐 고기 구워 먹고 놀고 가니까요.
예.
가끔 이제 와인 파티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친구들 오면.
이야, 멋지다. 앰프하고 스피커까지 연결해 놓으셨네.
<laughs> 여기 뭐 아무리 뭐 떠들어도 뭐 누가 뭐라 그럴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아, 그러네. 야, 주암호가 바로 보이는구나.
예. 주한이 보고 한번 놀러 와서 요 위에 걔 캠핑 다닌다니까 캠핑하기에는 아주 기가 막힌 데가 있으니까 <laughs> 와서 놀아라 그랬거든요.
예, 예. 음, 요 인근에요.
아유, 위에요, 여기 우리 집 마당, 뒷마당.
요 바로 위에. 아, 요 뒤쪽으로요?
예, 요 나무 있는데
아, 야,
우리가 이제 와인 파티 하면 거기서 놀거든요.
너 너무 순한 거 아니냐? 등치 안 맞게? 근데 무섭다, 야. 알았어.
그 걔는 이름이 뚱이야, 뚱.
야, 뚱.
예. 근데 절대로 뚱뚱해서 뚱이가 아니고요, 엉뚱해서 뚱이니까.
안녕, 뚱. 예. <laughs> 엉뚱해서 뚱이야. 뚱. 알았어. 그만 뛰어. 등, 등치를 생각해야지. 그래, 좀 가만히 좀 있어.
응?
뚱 안녕?
빙구 조용히 해.
너도 안녕?
애들이 착하네.
여기서 와인 파티하고 놀거든요, 지금. <laughs>
좋네요. 저쪽에도 뭔가 입구가 보이네요.
저쪽 계단이요?
예.
아까 차 세워놓으신 데 있죠?
예.
그쪽에서 저쪽으로 하면 일로 올라와요.
아, 앉아, 앉아. 똥, 기다려. 못 기다리지. 그래, 그래, 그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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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자꾸 깨물어. 똥, 똥, 앉아. 정신 차려. 똥, 앉아. 똥, 앉아. 그래. 알았어. 야, 손 아파, 손 아파, 임마. 아우, 손 아파. 손도 커가지고. 어, 허브차 좋습니다.
네, 저는 허브차를 그냥 바로 따요.
따서 바로 넣고 뜨거운 물 붓고. 어, 향 엄청 세다.
얘네들은 햇빛이 적당하니까 그렇게 웃자라질 않아갖고.
Love me like I love you, it's stupid. When I'm alone with you, I never feel lucid. I wish I wasn't struck by Cupid. I wish when I first saw you, I knew this. When I'm with you, I feel so useless. I feel diluted, my heart's been wounded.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ee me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여수 하멜 등대 쪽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근데 와, 바람은 많이 부는데 바닷바람이 들어오니까 엄청 습도가 높아서 좀 불쾌한 거? 끈적끈적하고 막 그러네요.